네, 안녕하세요. HK이노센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HK이노센이 오늘 반등하는 움직임을 좀 보여주면서 6.8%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과연 이 상승세를 좀 더 이어나갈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은 상승하는 척했지만 다시금 조정이 나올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상승을 좀 이어나갈 수 있다라면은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런 목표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그 사이에 우리는 어떻게 매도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리고 반대로 조정이 나온다라면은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어디서 눌렸다가 다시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것인지, 그 사이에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있는지 이런 여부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뭘 볼 거냐, 우선 차트상의 움직임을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이런 흐름을 만들어놨던 그런 주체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그 이 주체들의 움직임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럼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차트상에서 어떤 움직임들이 있었느냐. 자, 이 120선을 돌파하는 움직임에서 거래대금이 어느 정도 나와줬죠. 이전에 없던 거래대금이 나와주면서 강력한 매물대를 하나 만들어놨다 생각을 해주시면 된다. 그 다음에 이 안에서 지금 지속적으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다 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박스 중간을 딱 잘랐을 때 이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매수를 해주는 모습 나타나면서 한번 반등이 나타나고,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려는 시도를 했다가 다시 주저앉아 가지고 박스 중단에서 다시금 물량 모았다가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이다. 이런 움직임이 지속적으로 나타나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상승세가 좀 이어질 수 있을 거라 하면은 어떤 걸 봐야 되느냐, 이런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왔는지 여부를 한번 생각을 꼭 해봐야 된다. 그래서 계속해서 돈이 들어왔다라면은 얘네들이 물량 모았다가 이렇게 상승시키는 움직임이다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여기서 돈이 오히려 빠져나가고 있었다. 그럼 뭡니까? 여기서 상승하는 척 했다가 다시금 빼는 움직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돈의 흐름을 살펴봐야 된다. 이런 흐름을 만들어놨던 주체들을 꼭 파악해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번 살펴보면 어떠냐. 자, 지속적으로 기관 쪽에서 매수해주는 움직임이 나타났고, 외인은 매수했다가 매도했다 굉장히 단기적인 움직임을 좀 보여주면서 움직임을 만들어 나가고 있었다. 거기에 투신도 들어오는 움직임 지속적으로 나타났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는 누굴 봐야겠습니까? 자, 외인과 기관을 살펴보되 외인보다는 기관을 좀 더 중요시하게 한번 생각을 하면서 살펴보자. 자, 그래서 60거래일 동안의 움직임을 이렇게 봤을 때 매수보다는 매도가 좀 더 많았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
그리고 매수 쪽에서는 이제 JP모건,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 노무라 이런 외인들의 움직임이 뚜렷하게 나타났고, 매도 쪽에서는 NH투자, 삼성, 교보, 현대차 이런 기관들의 움직임이 좀 뚜렷하게 나타났다는 거죠. 우리는 이제 외인보다는 기관의 움직임을 좀 더 살펴보기 위해서 매도 쪽도 이제 유심히 살펴봐야 된다. 그래서 얘네들이 어디서 들어오고 어디서 나갔는지 한번 살펴보면은 JP모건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이제 조정을 받을 때 물량을 모아가는 움직임 나타났었고, 이런 구간에서도 지속적인 매수의 움직임을 보여줬다. 그리고 이렇게 상승을 할 때 살짝 빠져나갔다가 다시금 오늘 들어와주는 모습이 포착이 됐다라는 거죠. 자, 모건스탠리도 마찬가지로 이런 조정의 움직임에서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놨다가 상승할 때 어느 정도 좀 비중 조절해주고 다시금 들어와주는 모습이 포착이 됐어요. 자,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앞전에 이런 구간에서 매수한 다음에 쭉 이제 매도하는 움직임들이 연속적으로 이어났지만 여전히 이때 들어왔던 물량이 다 빠져나가진 않고 버텨나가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죠. 매도 쪽에서도 한번 보면은 NH투자 같은 경우 이런 곳에서 매수를 좀 쭉 하다가 상승할 때 빠져나가고 오늘 오히려 빠져나가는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다. 자, 삼성도 마찬가지로 쭉 매도하는 움직임 나타나고 횡보할 때 다시 매수했다가 오늘 상승하는 움직임에 같이 또 매도해 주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교보는 그렇게 큰 움직임이 없었고 현대차도 지속적으로 매도하는 움직임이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다. 자, 이걸 봤을 때 어떻습니까? 지금 종목별 투자자에서는 기관이 지속적으로 매수해 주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질적으로 이런 곳에서 그리고 이런 상승할 때 들어왔던 거는 누구였다? 외인이었다. 그러면은 우리는 매도를 어떻게 하면 되는 고 매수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자, 매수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이 다시 한번 조정을 받을 때 이 박스권 중단 부분을 다시 한번 지켜주면서 돈이 들어오는 모습이 확인되면은 그때 매수를 하면 된다. 그리고 반대로 매도 같은 경우에는 상승을 시키면서 외인들이 빠져나가는 그림을 그릴 때 우리도 같이 매도하면 된다라는 거죠. 왜 외인들이 빠져나갈 때 해야 되느냐? 자, 이런 데서 그리고 지금 상승해서 계속 들어와 준 거 기관보다는 외인의 움직임이 더 강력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외인들이 빠져나갈 때 우리도 같이 빠져나가는 움직임을 보여주면 된다. 특히 이 JP모건 그리고 모건스탠리 얘네들의 움직임을 좀 주의 깊게 살펴보면서 얘네들이 대량으로 매도할 때 우리도 같이 매도하자. 이런 움직임이 나타나게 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로 같이 매도할 수 있도록 다 나눠드리도록 할 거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매도할 수 있는 구간이 또 있죠. 자, 특히나 이런 구간, 자, 파란색 신호가 나타났을 때 수급이 빠져나가는 모습이 확인되면은 이때는 매도해야 된다. 그리고 노란색 신호가 나타났을 때 오히려 수급이 들어오면은 우리는 이런 곳에서 매수해야 된다. 자, 그러면은 이 신호들이 뭔지를 한번 파악을 해봐야겠죠.
이 파란색 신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점 구간을 나타내는 신호다. 그래서 고점 구간에서 수급이 빠져나가면은 얘는 하락 추세로 변경될 수가 있기 때문에 매도를 해야 된다. 그리고 노란색 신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점 구간을 나타내는 신호다 보니까 저점 구간에서 수급이 들어오면은 상승 추세로 변경될 수가 있어서 이런 곳에서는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신호와 함께 우리 수급을 확인하면서 매매 타점도 잡아갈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몇 가지 예시를 좀 더 보여드리면서 어떤 식으로 매매하는지 보여드린 다음에 이 HK 이노센 이제 목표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죠. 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 지표와 수급을 이용해서 매매 타점을 잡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가 이렇게 매도하는 곳을 안다면은 최고가 매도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보시면은 노란색 화살표가 뜬다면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파란색 화살표가 뜬다면 어떻게 되죠? 주가가 떨어져요. 자, 무슨 약속이라고 한 것처럼 화살표가 나온 다음에 상승하고 또 나온 다음에 떨어지는 모습 반복이 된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만 그랬냐? 앞전에서도 마찬가지였다. 자, 앞에를 보시면은 앞에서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상승을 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죠. 자, 이 종목 지금 보고 있는 게 카카오인데 이 종목만 그러는 거냐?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 코스피 코스닥 할 거 없이 다 이런 움직임이 반복되는 걸 확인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 종목에 하나 봤기 때문에 코스닥 종목에서도 하나 보게 되면은, 자, 코스닥 종목 중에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보면은, 자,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자, 주가가 상승을 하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떨어져요. 자, 마찬가지로 노란색 화살표가 뜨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지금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지표를 활용한다면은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타점, 매도할 수 있는 타점을 잡기가 굉장히 쉬워진다는 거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보시면 파란색 화살표가 어떻게 떴습니까? 고점 구간에서 계속 뜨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 자, 이것만 보셔도 여러분들은 비싸게 팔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지 않습니까? 자, 저는 유튜브답게 구독자분들에게 이 영상으로 계속해서 보여드리겠지만, 자, 여러분들 직접 매매를 하신 분들이라면은 타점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고 하시기 때문에 자, 영상을 기다리시다가는 빠른 대응을 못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매매하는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저의 구독자가 되시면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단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했다는 의미로 위에 번호 010-8420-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런 매도 타이밍 나왔을 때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관심 종목 중에 지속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주다가 이런 신호가 나타났다 하면은 매수할 수 있는 좋은 타점 나타난다면은 그럼 같이 매수할 수 있도록 매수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타점은 필요 없다, 지표만 한번 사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동일하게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 010-8420-8354번으로 자, 지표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다시 HK 이노센 이야기해보자면은 이제 우리는 뭘 살펴볼 것이냐, 목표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뭐 그걸 보기 위해서 우리 우선 월봉으로 한번 돌려보면은 이런 모습이 나타나죠. 자, HK 이노센이 지금 바닥을 찍고 다시금 상승하는 움직임이다. 그래서 쌍바닥 패턴이 나온 다음에 다시금 상승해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앞전 고점 구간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오게 되면은 이게 쭉 상승세가 이어질 수 있다. 그 구간이 어디냐라는 거예요. 이 5만원 구간을 확실하게 돌파하고 지지를 받고 다시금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나줘야지 우리 쭉쭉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올 것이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런 모습이 나타났을 때 기대해 볼 수 있는 목표가는 어디냐라는 거죠. 우선적으로 위로 올라가면서 걸릴 수 있는 저항들을 한번 살펴보면은 자, 이런 구간, 자, 65,000원 구간, 그리고 위에 고점 구간 80,000원 구간, 이런 구간이 보이고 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에서 1차적 그리고 2차적으로 목표가를 잡고 우리는 좀 끌고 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자, 지금 구간에서 이 65,000원까지는 우선 1차적으로 도달을 할 수가 있겠죠. 이 근처 왔을 때 다시금 또 상승할 수 있을지 아니면 여기서 끝나버릴지 이런 부분 한번 또 고민을 해보면 된다. 그래서 우선 1차적으로 우리의 목표가는 어디다? 자, 65,000원 구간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 근처 왔을 때 다시 한번 파악을 해보고 이 더 상승을 할 수 있다라면은 목표가를 갱신하는 그 움직임으로 가자. 자, 그런데 뭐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쭉 상승하면 정말 좋겠지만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맞닥뜨린 게 있죠. 뭡니까? 이런 변수들을 맞닥뜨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종목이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시장 상황이 안 좋아지면은 이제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반대로 종목이 좀 안 좋다 하더라도 시장 상황이 좋아지면은 쭉쭉 치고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변수에 맞춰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도 생각을 해놔야 된다. 뭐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라면은 당연히 매도해가지고 우리 수익금을 지켜나가야겠죠. 근데 반대로 주가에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인데 시장 상황이 안 받쳐줘서 조정이 나올 경우에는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우리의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떤 변수냐에 따라서 어떤 시장 상황이냐에 따라서 우리의 대응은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대응 방법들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로 모두 다 나눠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추가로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이런 노란색 신호가 나타나면서 수급이 들어오는 경우 뭐라 그랬죠? 매수 구간이라 그랬죠. 이런 매수 구간이 나타나는 종목이 발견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도 모두 다 나눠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이 모든 거는 제 채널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이런 혜택이기 때문에 한 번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혹시 못 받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은 밑에 있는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 이거 제가 사용하고 있는 번호인데, 자, 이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런 혜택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